저기 저 친구들, 비 오는데 어딜 가는 걸까요? 오늘은 바로 제주 상상유니브에서 대학생 친구들에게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 배낚시와 조개잡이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. 다들 비 오는데 비옷까지 입고 열정이 대단하죠? 아, 다들 배에 탔나요? 배에 타자마자 직원분께서 잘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낚시법과 주의사항을 알려주셨는데요.
자, 가만히 들고 계시면 누가 와서 툭툭 치는 느낌과 동시에 이 느낌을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이 낚싯대 끝에 부분만 보세요. 까딱까딱 움직일 거예요. 이때 재빠르게
정말 프로의식이 대단하죠? 이제 내려서 낚시터로 가볼까요? 어머, 재필 오빠, 그게 오늘 쓸 미끼인가요? 어? 지선 언니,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. 자, 우리 학생들, 낚싯대를 받고 이제 낚시를 하러 가볼까요? 소연 언니, 지선 언니, 열심히 기다리고 있나요? 저희 팀장님의 젠틀한 설명도 듣고 화이팅! 여기 우리 여학생들 미끼 하나에도 즐거워 보이는데요?
아, 여기는 낚시 고수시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즐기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, 여기는. 전에 어떻게 많이 해보셨어요? 아니요, 낚시 별로 많이 안 해봤어요. 많이 안 해보셨어요?
와, 다현 언니
저 고기 잡으셨네요?
네, 잡았죠.
느낌이 어떠세요?
아, 완전 살아있죠.
살아있습니다. 역시 팀장님! 자, 이제 바로 잡은 생선을 먹어봅시다.
맛이 어때요?
혜민아, 맛있니?
오늘 몇 마리 잡으셨어요? 두 마리 어떻게 만족하세요?
네.
오, 많이 만족해요?
와, 정말 숨통이 확 트이네요.
야, 거품 나오는데 봐봐봐.
조개잡이도 열심히 해요.
야, 좀 잡았어요?
잡긴 잡았어요.
잡긴 잡았어요?
네.
이제 수박을 먹으며 마무리해야겠어요. 상상 탐방단 마지막까지 즐거운 모습이죠? 상상 탐방단 11번째 여행에도 같이 가요?